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알로직입니다. 되게 오랜만에 마이크 잡으려니까 되게 어색하네요. 현생에 치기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요새 할 게임이 없다 보니까 로스트아크만 좀 주, 주구장창 하고 있는데, 제가 유일하게 기다리고 있는 총게임이 지금 이 프로젝트 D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달 말마다 항상 하는 이 테스트를 다시 하게 되었어요.
이거 한 삼, 사십 분 그냥 한 시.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신규 캐릭터가 새로 나왔다고 해가지고 타이런이라는 이 캐릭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지난번에는 없었던 권총 일 인칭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추가가 돼가지고 한번 오늘 또 재밌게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아, 진짜요?
일단 시그니처 액션으로는 기합을 넣는 그런 스킬인데, 이게 쓰게 되면 지금 이런 식으로 팔을 딱 치켜들면서 오 초 동안 반동 제어가 되게 좋아집니다. 그래서 뭐 에이케이라든지 스카같이 좀 반동 심한 총들을 써도 거의 뭐 무반동급으로 쏠 수가 있어요, 오 초 동안은.
자기장 센서 확인. 즉시 안전구역으로 이동해.
네, 이제 시그니처 액션을 쓸 때 이 모션 때문에 조금 거슬리기는 하는데, 일단은 뭐 제가 지금은 에이케이를 한번 써볼 거예요. 그래서 에이케이를 얼마나 반동 없이 쓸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기합 넣기가 다 좋은데 한 가지 좀 안타까운 게, 썼을 때 약간 뭐 이펙트가 좀 보인다든지 뭐 이러면 되게 좋은데 이펙트 같은 게 딱히 없어가지고 내가 이 지금 반동 제어가 지금 버프가 되어 있나?
적을 발견.
약간 요런 좀 의문이 들 때가 좀 있어요. 그리고 지금 권총 일 인칭 추가된 거 잘 모르겠어요. <laughs> 솔직히 예전에 그냥 지향사격으로 썼을 때가 더 잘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번에 일 인칭이 추가가 되면서 삼 인칭으로 쐈을 때 그 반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소폭 어, 좀 너프가 된 것 같더라고요. 이제 일 인칭을 더 많이 써라 이거죠. 아, <laughs> 여기 숨어있는 거 뭐지? 이랬었나? 아무튼 뭐 죽고 나서 다음 판인데, 일단은 제가 렙톤으로는 그 이 라운드 때 공짜로 엠피엑스 받는 거를 껴놔가지고 요번에는 조금 더 어, 제가 핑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비겁하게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장 센서 확인. 즉시 안전구역으로 이동해.
<laughs> 이렇게 해야 상대방을 좀 죽일 수가 있어요.
깔끔했지?
그래서 저한테는 되게 희소식인 게 오월달쯤에 그 글로벌 베타가 나온다고 해가지고 그때는 이제 좀 핑이 좋은 상태에서 플레이를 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행복 회로를 좀 돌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게임이 정말 재밌어요. 그래서
적을 발견했다.
요새 나오는 게임들 중에 약간 경쟁전 스타일로 좀 재밌는 게임들이 없었는데, 이거는 지금 핑이 되게 높은데도 불구하고 되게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원래 제가 총게임이나 뭐 다른 게임들 핑 높으면 좀 재미가 반감되는 게 많은데 이 게임은 유일하게 좀 예외예요.
여기로 위치를 옮기자.
그래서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오월달이면 아휴 아직 삼 개월이나 남았네요.
적군을 발견했다.
진짜 오월달이면은 벌써 여름이야.
시드가 설치되었어.
빨리 가서 시스템을 해제해.
그래서 일단은 배그를 많이 하신 분들은 좀 익숙해지지 않을까, 빠르게 익숙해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제 옛날에 진짜 배그 완전 초창기 때 한 거 빼고는 없어가지고 조금 생소하긴 했는데 어느 정도 또 플레이를 하다 보면은 또 게임에 맞게 이렇게 적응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대부분 이제 배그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좀 빠르게 익숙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런 트래킹 지원이 얼마 남지 않았어.
뭐 자기장 시스템이라든지 그 다음에 사람 죽이면 루팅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으니까.
서둘러.
그래서 또 다음 판, 요번에는 에이케이를 샀어요. 그래서 에이케이를 딱 손에 들고 이 시그니처 액션을 썼을 때 반동이 얼마나 줄어드는지 한번 봅시다.
시드가 설치되었어. 어서 가서 주변을 지켜.
스캔탄 던지고 사람 있는 거 아니까 썼죠? 이게 쓴 거예요 지금 스킬을. 오 초 지속인데 이게 어, 지속시간이 어디 표시되는지를 제가 모르는 건지 아니면 없는 건지 모르겠어요. 근데 보면은 지금 반동이 없죠. 반동 없는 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사 배율을 끼고도 한번 써봤었는데 심지어 사 배율도 반동이 없어요.
이런 트래킹 지원이 얼마 남지 않았어.
이게 그냥 반동을 아예 무반동으로 만들어주는 건지 아니면은 그냥 어느 수치만큼 줄여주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반동 잡기 정말 쉬워집니다. 어, 이거 누가 해체하는 거? 아, 이렇게 해서 막았구나. <laughs> 아, 이거 진짜 엄청 위험했네. 지금 다시 보니까.
실력들이 좋은데? 좋은 멤버를 만난 것 같아.
조금만 늦었으면 이거 졌었네요. 아무튼 다음 라운드인데 제가 전판에 어, 언급하기를 까먹은 게 이게 원래는 이제 세 판을 하면은 공수교대가 되는 형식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좀 바뀌게 되면서 두 판 하면은 공수교대가 되는 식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좀 두 판을 저희가 수비로 하다가 다음 판, 세 번째 판 때는 공격으로 했다가 요번에 또 이제 공격이죠. 수류탄 잘못 던지고요. 저는 핑에게 핑계를 대겠습니다.
자기장 센서 확인. 즉시 안전구역으로 이동.
<laughs> 아니야, 너무 벽에 가까이 붙어가지고 튕겨나간 것 같아. 제가 이 게임 하면서 느낀 게 사람들은 많이 이제 에이치케이를 좀 많이 쓰더라고요. 다 이제 밸런스가 잡혀있는 총기다 보니까. 근데 저는 핑이 높아서 그런지 에이케이나 스카 같은 게 조금 더 킬이 더 잘 드는 느낌. 한 번 맞췄을 때 데미지가 더 많이 다니까. 그래서 뭐 타이론한테는 이 반동이 큰 대신에 데미지가 세던 그런 총들, 스카나 에이케이나 심지어는 뭐 디엠알 같은 것들.
쉴드가 쓰러졌어. 빨리 가서 트래킹.
디엠알도 되게 좋은 것 같던데 반동을 아예 없어지니까.
얼마만큼 줄여주는지는 확실치는 않은데 일단 여러분들이 직접 이 캐릭터 써보시면은 상당히 많이 줄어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시 안전구역으로 이동해.
뭐 나중에 커스텀방 한번 파서 얼마나 줄어드는지 보는 것도 괜찮을 방법일 듯. 아, 그리고 만약에 테스터 코드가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이 프로젝트d 공지사항에 올라가 있는 그 모든 사람들이 쓸 수 있는 코, 그 테스터 코드를 이 영상 설명란에다가 제가 올려놓도록 할게요. 올려놔도 될런지 모르겠네.
쉴드가 드랍됐어.
근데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고 얼마나 재미있는 게임인지 한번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빨리 가서 회수해.
아마 이때 제가 이렇게 미친듯이 살려달라고 핑 찍는 이유가 어느 순간에 저희 팀이 한 명이 나갔어요. 그래서 지금 오 대 사 상황이라서 충분히 살릴 수 있었는데 일단 저희 팀이 위층에서 조금 더 방어에 신경을 쓰는 선택을 했습니다. 근데 사실 나갈 필요는 없죠. 여기 말고는 지금 폭설할 곳이 없기 때문에 지금 한 명 죽이기도 했고요. 와, 이 쓰기 힘든 미니미를 쓰네. 어그가 버프를 받았나? 어그 쓰는 사람도 되게 많이 늘어난 것 같고요. 제가 이 저번 달 테스트 때 그 어그 쓰는 영상을 한번 올렸던 것 같은데 어그 정말 안 좋았거든요. <laughs> 근데 지금 제가 영상 찍어놓은 거 여러 번 돌려보니까 이 판뿐만 아니라 어그 쓰는 사람들이 되게 좀 늘어나긴 했어요. 근데 가격은 그대로인 거 보니까 약간 총 특성은 그대로인 것 같긴 한데 데미지를 올려줬거나 뭐 했겠죠. 나중에 이제 달마다 어떤 식으로 뭐가 패치가 됐는지 정리하는 영상을 만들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시드 설치 중.
폭설했고 이러면 같은 일 대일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 팀이 조금 더 유리하죠.
쉴드가 설치되었어. 어서 가서 주변을 지켜.
왜냐면 폭설해놓고 이렇게 그냥 벽 뒤에 숨어서 오는지 안 오는지만 보면 되기 때문에. 근데 여기가 올라올 수 있는 방법이 되게 많아요. 난간 타고 막 벽 타고 올라올 수도 있고, 아니면 이 우리 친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방향으로도 올 수가 있는데 뭐 질 수가 없죠 이거는. 아무튼 다음 판, 다음 라운드. 자꾸 다음 판이라고 하니까 다음 게임같이 들리는데 다음 라운드 말하는 겁니다.
자기장 센서 확인. 즉시 안전구역으로 이동해.
삼 대 이라서 한 번만 더 이기면 되는데 지금 딱 그 시그니처 액션 쓰고 쐈는데 지금 반동이 거의 없죠. 그래서 타이론을 최대한 잘 쓰고 싶다 그러면 그냥 데미지 높고 반동 높은 총을 쓰는 게 좋다.
빨리 살아.
왜냐면은 아무리 반동이 커도 그래도 근거리에서는 반동 잡을만 하거든요.
밀리고 있어. 조심하는 게 좋겠어.
그러니까 중장거리 교전을 굳이 하고 싶다면 이제 시그니처 액션을 쓰던 안 쓰던 뭐 반응 속도에서 그렇게 상관은 없으니까 중장거리 교전부터는. 근거리 교전이야 만나면 바로 쏴야 되지만 중장거리 교전은 이 시그니처 액션 한번 하고 쏴도 뭐 그렇게 늦지 않을 것 같거든요. 방금처럼.
다만 조금 아쉬운 부분은 아까도 말했지만 이 시그니처 액션을 썼을 때 뭐 유아이로 표시가 된다든지 그 오 초 타이머 같은 것들이 음, 약간 느낌상 자꾸 이 간이 화장실 옆에 자꾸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제 스팟이 될 것 같네요. 은근 좋아요 진짜. 딱 한 명 들어갈 자리가 딱 있어가지고 상대방한테는 안 보이고. 크, 에이케이 진짜 세죠. 한 명 오른쪽 오는 거 봤고요. 어, 이게 터졌는데 데미지가 안 나네.
시드가 설치되었어. 빨리 시스템을 해제해.
빠르게 소생킷 쓰기 전에 정리해주고, 위에 두 명이 있는데 이게 라운드가 거의 끝날 때쯤에는 난입이 안 되나 보아요. 그래가지고 끝날 때까지 아마 사 대 오로 계속 싸웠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일단 치료할 거 다 하고 아직 이십육 초 남았으니까 천천히 한번 풀어보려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난간을 타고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트래킹 지원이 얼마 남지 않아.
딱 들켰죠. <laughs>
서둘러.
아무튼 다음 라운드 마지막 라운드인데, 이게 제가 듣기로는 지금은 일곱 판 중에 사 선승 하는 팀이 이기는 거지만 그 개발자들이 디스코드로 계속 얘기를 하는 거를 제가 봤는데 이걸 전체 구 라운드로 만들려고 했었대요. 그래서 이제 오 선승 하는 팀이 이기는 형식으로. 근데 게임이 너무 길어질 거, 그리고 원래 프로젝트 D의 색깔을 맞추기 위해서 그냥 칠 라운드로 계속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요렇게 한 명 잡아주고요.
자기장 근처 확인. 즉시 안전구역으로 이동해.
이 수류탄 진짜 잘 쓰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 특히 이제 북미 서버 오게 되면은 북미나 유럽 그 fps 유저들이 진짜 각폭 하나는 정말 잘 던지기 때문에 헤일로 하면서 제가 느낀 건데 진짜 잘 던집니다, 수류탄.
밀리고 있어. 조심하는 게 좋겠어.
그래서 벌써부터 두렵네요. 아, 이거는 제가 좀 무리하게 들어가긴 했는데 <laughs> 소생키트 쓰는 거 바로 차단. <laughs> 누워서도 권총 쏠 수 있습니다. 잘 맞지는 않지만. 아, 이거는 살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사실 살렸어도 됐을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 영상 돌려보니까 상대방 세 명이 다 언덕 뒤에 숨어 있었네요. 저희 팀이 되게 뭐랄까 침착하게 잘합니다. 지금 이 대 이 상황이거든요. 결국에는 지금 상황이 같아졌어요. 아직 폭탄 안 심겨졌으니까 유리하고요, 저희가. 근데 아까 그 구 라운드 얘기로 다시 돌아가자면 구 라운드 만드는 것도 참 힘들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또 칠 라운드 기준으로 해가지고 돈 얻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다 세팅이 칠 라운드의 기준으로 되어 있는데 구 라운드로 바뀌게 되면 또 뭐 매 판마다 승리하거나 패배했을 때 돈 얼마나 지급이 되고 이런 것들 싹 다 처음부터 다시 다 디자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힘든 감이 없지 않아 있을 것 같긴 해요.
와, 이 거리에서 두 번을 맞추네. 와, 이게 한 번 맞춘 건 줄 알았는데 두 번 맞춘 거였구나. <laughs> 아무튼 네, 이렇게 해서 저희 팀원이 캐리를 해줘가지고 사 대 오였는데 사 승 삼 패로 게임을 이기게 되네요. 아무튼 네, 뭐 이런 쫄깃쫄깃한 맛도 있고 되게 재밌습니다. 각 캐릭터별로 이제 스킨, 스킬 같은 것들도 다 다르고 그 다음에 타격감도 있고 이래가지고 아무튼 저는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또 프로젝트 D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다음 작전 투입 레벨을 높여야겠어.
여러분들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버튼, 그리고 채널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 빠이빠이.